안녕하십니까, 역전요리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계란후라이 맛있게 만드는 방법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큐! 자, 계란후라이 제일 기본적인 스탠다드 계란후라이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요 비법은 한 개밖에 없어요. 한 개. 뭐냐면 기름을 많이 넣는다. 보통 이제 막 그 살 뺀다고 막 기름 적게 넣잖아요. 그러면 맛이 없어요. 예, 기름 맛입니다. 기름 맛. 세상의 모든 삼 대 진미는 다 고소한 맛, 기름 맛이에요. 그래갖고 요거 스푼으로 알려드릴게요. 식용유 하나, 둘, 셋, 네 개 넣으세요. 네 개 넣고, 자, 요거를 이제 코팅팬이 아닌 경우에는 이렇게 눌러줘야 돼요. 그래서 흥건하게 돼야 됩니다. 그래서 계란을 한 개 넣을게요. 자, 오케이. 넣고, 반숙할 것 같으면은 여기서 이제 좀 먹고 바로 뒤집으면 되고, 이제 깨서 먹을 거면은, 완숙할 거면은 이제 중간에 깨주면 되고요. 근데 여기서 좀 바로 하면은 좀 힘들어요. 그래서 쉬운 방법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팍 팍 하면 되는데, 자, 보세요. 기름을 많이 넣으니까 이게 흔들흔들하죠? 그래가지고 이게 살살 넣어가지고 휙 제껴 보면 됩니다. 간단하죠? 끝! 아씨! 소금 안 넣었다. 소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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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금. <laughs> 아이고, 처음에 이거 소금 넣어줘야 돼요. 위에다가 이제 맛소금을 넣어줘야 됩니다. 맛소금이 비법이에요. 어, 이렇게 해줘도 됩니다. 예, 이렇게 네, 해줄게요. 끝! 자, 이게 이제 부산의 간짜장 위에 올려주는 이제 계란처럼 맛있게 되는데, 이 기름이 많아요. 그래가지고 이거 담을 때 이렇게 빼줘야 됩니다. 이렇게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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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올려주면 돼요. 예, 계란 맛있게 됐죠? 자, 이거는 초보자분들은 따라하지 마시고 좀 어느 정도 중급 이상인 분이 좀 따라 하세요. 자, 물 하나 넣을게요. 물 넣고 식용유 두 개 넣겠습니다. 이제 안 튀죠? 자, 이게 습열조리, 그 뭐고 찌는 거랑 튀기는 거랑 이제 혼합된 거예요. 그래갖고 엄청 맛있는데 문제가 물이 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초보자분들은 따라 하지 마세요. 요 그대로 하면 되는데 좀 어렵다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볼게요. 이 기깔나게 됩니다. 이거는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조금 약한 불에 시간 좀 걸립니다. 네, 소금 안 넣었네요. 소금 좀 넣어주고 맛소금 넣어주면 됩니다.
이게 물이 튀어가지고 진짜 위험할 수 있으니까 확실하게 물이 다 증발되면 그때 빼세요. 예, 또 자, 인덕션이 아까 구였는데 지금 사로 낮췄어요. 여기서 쪄줄 겁니다. 아예 쪄버릴 거예요. 네, 삼으로 낮췄어요. 자, 보시면 위에가 하얗게 덮이는 게 보이죠? 요거는 약간 그 수란 느낌으로 물에 이제 poached egg라 그러죠. 이제 막 이게 아무튼 그 적시는 게 있는데 그렇게 해서 그런 느낌으로 먹을 거라서 요거는 이제 반숙이 좋아요. 좋은데 이제 온도를 조금 올려 볼게요. 물이 좀 증발되기 시작했죠. 요때 열면 막 물 튀니까 예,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이게 수증기가 자꾸 안으로 떨어지는 상황인데, 자 보세요. 뚜껑 열면서 뺍니다. 절대 안 다쳐요. 이렇게 하면은. 자 보세요. 똑같이 따라하세요. 자, 빼면서 가세요. 가버리세요. 자, 자 여기서 가까이 가지 마시고 멀리 있다가 그 뭐고 물을 완전히 증발시킬게요. 예, 저는 자, 그러면 이 밑에 이게 지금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 밑에는 여기 지금 후라이가 됐거든요. 보면은 그 위에는 이제 반숙으로 수란이에요. 이렇게. 자, 요거 한번 먹어볼게요. 아, 일부러 노른자 안 터뜨렸죠? 이거 딱, 아, 부산 분들은 아실 텐데 이거 그 살짝 그 간짜장 위에 올라간 그 계란 맛 그 비슷하게 납니다. 이게 보통 이제 식용유 넣는 걸 좀 두려워하잖아요. <laughs> 살찔까봐. 근데 오히려 더 많이 넣고 높은 불에서 빨리 해버리면은 오히려 더 괜찮아요. 예, 먹어볼게요. 음, 바삭바삭한, 예, 튀김 느낌. 그리고 두 번째 거는 본 밑에가 이렇게 꾹 구워져 있죠. 그 위에는 쪘어요. 네, 식감이 두 가지가 납니다. 근데 좀 하기 위험하니까 좀 요리 좀 하신 분들이 하세요. 예. 자, 이렇게 먹어볼게요. 음. 위에가 만들만들해요. 끝내줍니다. 소금도 오히려 좀 씹히는 게 좀 낫네요. 그 전에 조리해도 되는데 맛있어요. 확실하게 맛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조금 스킬이 올라가면 하시고, 계란 후라이는 기름을 많이 넣어라. 근데 또 건강 안 좋다고 하시는 분이 있을 수 있잖아요. 올리브유를 넣으면 됩니다. 네, 올리브유는 뭐 맛있는 뭐 다이어트도 있잖아요. 올리브유로 하면은 돼요. 예. 뭐 올리브랑 발사믹이랑 막 찍어 먹잖아요, 빵에. 그 똑같이 올리브로 하면은 됩니다. 끝내주네요. 비법도 알려주고. 네. <laughs> 비빔면하고 같이 먹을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계란 후라이 꼭 해보세요. 맛있습니다. 네, 이상 역전요리사였습니다.
아이 뭐 계란 계란 소스네, 소스. 크, 이거 뭐 끝내줍니다. 네. 음.